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장민호의 충격 고백에 사람들이 쥐죽은 듯 조용해진 상황. 팬들도 장민호가 이러한 고민이 있다고 전혀 생각 못해서 충격을 받았다. 무슨 일이에요? 입니다. 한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에서 개그맨 분들과 함께 개그 뽕서트라는 주제로 방송이 됐습니다. 장민호는 개그 콘서트 캐릭터 중 맹구 캐릭터를 맡아 분장을 기가 막히게 소화하며 팬들께 많은 웃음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 개그 뽕서트 면접에 나선 장민호는 자신의 숨겨왔던 이야기를 꺼내 다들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는 자신이 개인기를 개발하지 않은 이유가 있다라고 말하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장민호는 사실 미스터트롯 오디션에 참여하기 전까지는 예능 공포증이 너무 심했다고 고백한 건데요. 예능에 나가 잘못하고 왔을 때 장민호는 며칠씩 자괴감에 빠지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예능 천재 장민호답게 맹구 분장을 했다고 해서 꼭 웃길 필요 없다고 말하면서도 면접관들의 연기 요구에 맹구의 배트맨 연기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그가 예능을 원체 잘해서 이러한 고민이 있다고 전혀 생각 못했습니다. 하지만 장민호 역시도 미스터트롯 오디션에 출연한 이후부터 예능 울렁증도 많이 사라지고 미스터트롯 오디션에 참여하기 정말 잘했습니다. 장민호는 나는 정말 예능 공포가 심했다. 사람들이 옆에 있으니까 한결 편하고 가볍게 프로그램을 대할 수 있었다. 예능에 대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예능 프로그램들에 감사하다. 그리고 멤버들 감사하다라고 인사했습니다. 며칠 전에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특급 전지훈련하러 제주도 왔음 사슴님 오늘도 나이스 샷 오늘 밤 10시 골프왕본 오방사 수라는 게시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 속 장민호는 햇살보다 환한 미소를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체 발광하는 장민호의 조각 비주얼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오늘도 열일하는 장민호의 꽃미모는 새로운 리즈를 경신했습니다. 해당 사진을 본 팬들은 완전 멋져요, 눈호강, 실물 영접하고 싶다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